제 지역.
차 안 받는 걸로 안 받겠다고.
이번에는 기필코 보내더라고요.
중간에 들어오는 중간에 들어오는
논의, 저희 논의해본다고 그러고 얘기가 없어요.
중간에 안 들어가고 주차권이 없어요.
아,
구청간에 들어가라고 막 할 때 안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면 주차권이 없어요.
아, 그쪽에서.
아,
반장이
바로 위에 올라오면
논의해본다고 논의해본다고
아, 처음
그러고 이번에는 기필코 보내더라고요.
힘들어 벌써.
그러니까 벌써 힘들어요.
응. 됐어요? 아니요.
아, 뒤에 옵니다.
아,
못 받았어요. 의장도
의장 전 의장.
의장 전 의장.
음.
네, 위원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부대표 이정문 의원입니다. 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백이십칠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바로 위원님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재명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우리 의원님 여러분, 아, 정말 주말 아침 일찍부터 노고가 많으십니다. 아, 정부 여당이 초부자 특권 감세에 집착을 하느라고 예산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아, 저도 옆에서 많이 지켜봤지만 야당이 아니고 여당이 이 예산 발목 잡기를 하는 것은 이번에 처음 보는 일인 것 같습니다. 사상 최대로 무역 적자가 생기고 또 일 퍼센트대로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폭발 직전의 가계부채까지 우리 서민 경제가 심각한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가 이 벼랑 끝인데도 특권층 소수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정부 여당의 태도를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민주당은 타협을 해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제가 이 자리에서 우리 의원님 여러분께 한 가지 제안이라면 제안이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의회의 다수를 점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우리 민주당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산 심의에 관한 한은 증액 또는 새로운 비목 편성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감액할 수 있는 게 이제 공식적 권한의 한계입니다. 정부 여당이 이런 측면 때문에 우리에게 선택을 강요하면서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원안, 타협이 안 되면 결국 원안에 대한 거부만이 있다. 그러니까 정부 여당안을 그대로 수용하든지 아니면 부결을 해서 준예산 사태를 맞이하든지 선택해라, 이렇게 강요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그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가 소수 야당이면 혹시 모르겠는데 우리가 다수 의석을 점하고 있는 입장에서 던지는 그 두 가지 안 중에 하나만 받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제 정책위 의장께도 말씀드렸고 어제 원내대표님과도 잠깐 상의를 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우리가 비록 예산에 대해서는 감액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세입에 관한, 즉 예산 부수법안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권한을 행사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약간 생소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제 말, 제안을 하나 드린다면 서민 지원 예산을 증액하지 못하더라도 우리 서민 삶에 도움이 되도록 서민 감세는 우리가 얼마든지 이미 법안이 자동 상정돼 있기 때문에 처리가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원내에서 지금까지는 주로 법인세에 대한 초부자 감세, 초부자 감세를 막기 위해서 노력했고, 또 반면으로 이제 중소기업과 중견기업들에 대한 법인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노력을 해 오셨습니다. 이 노력을 좀 더 확대해서 저는 다른 분야에 우리 국민들의 서민 생계에 도움이 될 만한 감세안들을 좀 추가로 좀 더 만들어서 어차피 제삼의 원안 통과냐, 준예산이냐, 아니면 새로운 수정안이냐라고 할 때 이 수정안의 내용을 좀 더 풍족하게 만든 차원에서 서민 감세안을 지금 시간이 좀 있다고 하니까 자꾸 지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서민 감세안을 좀 더 어렵겠지만 만들어서 한꺼번에 좀 처리했으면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매우 어렵다는 건 압니다, 현실적으로. 그러나 이게 지금 어차피 시간이 늦어지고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원안 통과냐 준예산이냐 밖에 없는 상황에서 제삼의 안을 만든다면 지출 예산을, 그 서민 예산을 늘리는 게 불가능하니 이제 서민 감세안이라도 좀 최대로 많이 만들어서 우리 서민의 삶을 좀 지켜내고 이 경제 위기를 좀 극복해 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능한 방법을 좀 찾아주시도록 부탁을 드리고요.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가 이제 출범을 했습니다. 자, 많은 시간이 지났고 그 사이에 우리 유가족들이 또는 그 피해 당사자들이 입었을 그 엄청난 고통 또 피해에 대해서 매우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이라도 유가족 협의회가 출범해서 서로 어, 소통하고 서로 또 위로받고 진실 규명과 책임 규명을 위해서 힘을 합칠 수 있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어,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아무도 공식적으로 사과하지 않고 누구도 정부 책임자 하나 유가족들의 그 아픈 마음을 달래기 위한 진지한 노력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해임만, 해임 건의안 처리는 불가피한 상황이 됐습니다. 우리 해임 건의안 처리가 진실과 책임의 문을 여는 출발이 될 것입니다. 민주당에서 가급적이면 유가족들이 원하는 바대로 진실규명에는 유가족들의 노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국정조사에 유가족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게 좀 길을 열어달라는 그 요청을 최대한 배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의원님들의 이 어려운 상황에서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한편으로 앞으로 우리가 민생법안 처리에 좀 더 속도를 내서 우리 국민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좀 더 덜어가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말 아침에 교회도 가셔야 되고 또 지역도 돌아보셔야 되는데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우리가 모이게 됐지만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또 정부 여당의 이런 폭주를 억제하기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생각하시고 최대한 우리 민생을 더 챙기는 데 힘을 합쳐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박홍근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당대표님 말씀처럼 일요일 이른 아침 오전입니다. 어, 아마 어제 밤에 올라오신 분들도 계실 테고 이제 일찌감치 어, 국회로 나오시는 모든 우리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선 정기국회 내에 내년도 예산안을 처리하지 못해서 제일 야당 원내대표로서 어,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민주당은 어느 때보다 민, 어려운 민생에 도움이 되고자 양보안을 거듭 제시하면서 협상에 성실히 어, 임해왔지만 법인세율 인하 대상 등 쟁점에서 정부와 여당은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초부자, 슈퍼부자만을 위한 윤석열 정권의 답장너 예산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법인세 인하 대상을 백삼 개 슈퍼 대기업까지 혜택을 줄 것이냐, 아니면 오만 사천사백, 오만 사천사백사 개의 중소중견기업에만 줄 것이냐가 주요 쟁점입니다. 고유가, 고금리마저 특수가 되어 이익을 얻은 기업을 포함한 과세표준 삼천억 초과 슈퍼 대기업들의 감세가 지금 왜 그렇게 시급하고 중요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복합경제 위기로 더 큰 어려움에 처한 오만 사천여 중소 중견기업들의 법인세율을 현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어, 대폭 낮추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 여당은 오직 초부자들의 세금을 깎아주는 데만 고집할 뿐 중소기업 등 서민 감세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예산안 처리를 거부함으로써 스스로 국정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복합적 경제 위기가 심화되고 있는 지금은 민생 예산을 더 늘려야 합니다. 올해 자산 상위 이십 퍼센트 가구와 하위 이십 퍼센트 가구 간 자산 격차는 무려 육십사 배로 통계 작성 이후 가장 큰 차이를 기록했습니다. 삼 고 육 위에도 상위 오 분위는 오히려 자산이 늘었고 하위 일 분위는 줄었습니다. 어려운 국민일수록 생계를 유지하기도 버겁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정부 여당은 초부자 감세만 고집하며 민주당의 칠 대 민생예산 사업들은 온갖 핑계를 붙여 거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오일까지 여야가 내년도 예산안 합의에 노력하기로 한 만큼 민주당은 마지막 협상 시한까지 초부자 감세 저지와 민생예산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나 끝내 합의가 안 된다면 이미 공표해 왔고 또 어제, 어, 제가 기자님께 말씀을 드렸고 여, 여당의 원내대표 또 의장님께도, 어, 이미 말씀드리고 조금 전 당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 그동안, 어, 감액 중심의 그 수정안을 마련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까지 포함해서 저희는 수정안을 발의하는, 어, 과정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그 전까지, 어, 정부와 여당이 정향적으로 나와서 합의하는 어, 예산안이 마련되기를 어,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회는 본회의를 열고 이상민 장관 해임 건의안을 처리합니다. 참사 사십삼 일째인 어제 이태원 참사 유가족 협의회가 창립 선언을 했습니다. 대통령 사과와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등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본물을 이뤘고 자식을 잃은 슬픔과 비통함으로 정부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요구한 것이 어떻게 정쟁이냐며 울부짖었습니다. 이상민 장관의 문책은 유가족들의 너무나도 합당한 요구이자 압도적 국민의 상식입니다. 국민의힘은 해임 건의안 처리를 방해만 할 것이 아니라 유가족의 절규와 국민의 명령에 이제라도 응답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국회와 국민의 엄중한 결정을 반드시 수용하고 이상민 장관을 파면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민 장관 해임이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의 시작입니다. 오늘 해임 건의안을 처리하고 십오 일 예산안을 마무리 짓는 대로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에 속도를 내겠습니다. 백육십구 명 우리 민주당 의원 전원이 국정조사위원이라는 각오로 임해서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재발 방지대책 마련까지 함께 하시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장례 정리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